자, 봅시다. 4과 분사 다섯 번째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분사를 배우고 있는데 get은 우리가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를 취한다고 배운 적 있었을 거예요. 그죠? 분사를 취하는 경우에는 이제 관계. 자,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의 관계가 능동이 아니라 수동의 관계일 때가 있어요. 이때 이제 과거 분사를 취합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카페트를 세척했다 라는 뜻인데 카페트 입장에서는 세척이 된 거죠. 그래서 여기 과거 분사가 오는 거고, 어머니가 직접 세탁을 했을 수도 있지만 뭐 이렇게 업체를 시켜서 할 수도 있어요. 아무튼 카페트 입장에선 된 거죠. 그런 뜻입니다. 아시겠죠? A 풀어보겠습니다. 자, 우빈이는 자, 그의 재킷을 드라이 클리닝을 맡겼다. 그래서 이제 뭐뭐 했다라는 동사 써주시고요. 그의 재킷이죠. 자, 여기서 이제 이 재킷이 드라이 클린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관계 수동이라서 PP를 쓸 겁니다. 이런 거 할 때 주의해야 되는 것이 뭐냐면 한글을 영어로 그대로 옮긴다기보다 영어식으로 표현할 때 한글을 참고한다고 생각하고 푸셔야 돼요. 알겠죠? 아래 풀어보겠습니다.
자, 같이 보겠습니다. 1번 보시면요. 아침 식사를 배달시켰다고 했죠. 아침 식사는 배달된 거기 때문에 delivered이고요. 시켰다고 과거이기 때문에 get의 시제는 과거입니다. 됐죠? 2번. 자, 치울 것이다. 크리스마스 트리 입장에서 치워지는 거기 때문에 과거 분사를 목적어로 써줬고요. 시제가 미래인데 will이 이미 쓰였기 때문에 원형인 get을 썼습니다. 3번. 자, need to의, 그죠? 이 to부정사의 get을 쓰니까 원형 써주시고, 그 다음에 검정색 정장이 세탁이 되는 거라서 과거 분사인 cleaned를 써줬죠. 그 다음 조동사 뒤에 원형 써주시고요. 이 일은 끝내지는 거라서 과거 분사 썼습니다. 세차했다는 과거이기 때문에 get의 과거 got을 써줬고요. 자동차가 세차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washed라는 과거 분사를 썼습니다. 자, 1번 보시면요. 흰 셔츠를 세탁했다는데 이 셔츠가 이제 그의 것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의 것이라면 his 쓰면 되고요. 아니면은 그냥 어차피 우리가 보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 이제 the 보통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하얀색 셔츠가 세척이 된 거니까 cleaned고요. 과거니까 got. 그 다음 다림질을 하고 있다잖아요. 진행시라서 is getting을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그것 입장에서는 다림질이 되는 거기 때문에 ironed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현재 완료 시제 뒤에 나오는 since 뒤에 과거 시제 나오잖아요. 그런데 get의 과거 got을 써줬고요. 발목은 접질러 진 거기 때문에 과거 분사인 sprained를 써줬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 분사 구문이라고 있어요. 분사 구문은요. 자, 여기서는 이제 이 부분을 말합니다. 이게 분사 구문인데, 분사 구문은 부사 역할을 해서 어떤 뜻이 있냐면요. 어떤 뜻이 있냐면 어떤 시간이나 아니면 원인, 조건, 그죠? 양보, 부대 상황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통 부사 절로 표현하게 되면 뭐 when, before, after, 그죠? 뭐 because, as, if, although 뭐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 대신 쓸 수 있는 게 바로 이 분사 구문입니다. 근데 분사 구문은 분사기 때문에 의미상의 주어와의 관계를 따져서 능동이냐 수동이냐를 판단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ing냐 pp냐를 따져야 되는데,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가 앞에 따로 표시가 되어 있지 않는 경우는 보통은 주절의 주어예요. 알겠죠? 만약에 의미상의 주어가 필요하면 앞에 써줍니다. 주격으로. 근데 안 써져 있잖아요. 이걸 따지시면 되고, 내가 걸어갔냐? 걸어갔죠? 그래서 ing. 걸어가지는 건 없지만, 알겠죠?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해석을 해보면요. 나는 길을 걸어가면서, 그죠? 문자를 계속했다 이 말이죠. 시간입니다. 그래서 원래 같으면은 while I was walking along the street 또는 I walked along the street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런 것이었는데 이게 이제 분사 구문이다 보니까 주절과의 관계, 주절의 주어랑 관계 따져서 능동에서 ing 하면 끝이에요. 간단하죠, 더. 자, 그 다음 그녀는 다이어트 중이어서 저녁을 거른다. 이 부분 다이어트 중이어서는 어떤 부사냐면 원인을 나타내는 부사죠. 이걸 분사 구문으로 쓸 건데 주절의 주어가 she잖아요. 그죠? She가 다이어트 중이죠. 그래서 이제 이거는 뭐 비동사라서 뭐 수동은 없습니다만 능동이죠. 그래서 being on a diet 컴마 찍고 being on a diet 써볼까요? Being on a diet, she. 자, 거릅니다. skips. 그 다음에 dinner. 이렇게 하면 된다 이거죠. 알겠죠? 자, 근데 여러분 이런 게 있어요. 이 분사 구문은요, 주절의 앞에 쓰이는 경우도 있는데 뒤에 쓰이는 경우도 있거든요. 뒤에 쓰일 때는 이 뜻밖에 없어요. 부대 상황은 뜻이 이제 둘 중에 하나입니다. 뭐뭐 하면서 또는 그리고 뭐뭐 한다. 그리고 뭐뭐 한다의 뜻일 때는 무조건 뒤에 써야 되겠죠. 왜냐면 이어지는 거니까. 앞에 쓰일 때는 무조건 하면서, 뒤에 때는 하면서 또는 그리고 뭐뭐 한다. 뒤에 있을 때는 이런 뜻은 보통 없죠. 뭐 시간과 부대 상황은 약간 비슷하긴 합니다만 좀 다르죠. 알겠죠? 여기서는 아마 쉬우니까 아마 ing가 나올 것 같긴 합니다. 일단 풀어볼게요.
자, 같이 보겠습니다. 자, 1번 보시면요. 분사 구문이 뒤에 쓰여 있죠. 이럴 때는 이제 부대 상황밖에 없다고 했어요. 부대 상황은 뭐뭐 하면서 또는 그리고 뭐뭐 한다 두 가지가 있는데 그래서 뭐뭐 하면서죠. 그리고 이제 우산을 폈다는 과거니까 opened 써줬고요. 주절이 주어랑 관계 따져보니까 그가 내리죠. 행동을 하죠. 그래서 ing. 그 다음 피곤해서 낮잠을 잤다. 원인을 나타내는 부사를 나타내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주어랑 관계를 따져보니까 능동이죠. 그래서 feeling tired. 그 다음 과거라서 took을 써줬습니다. 그 다음 자, 도서관에 들렀다가 마주쳤다. 어떤 이것은 이제 뭐 시간이나 부대 상황 같은 거죠? 예죠? 시간 같은 거 뭐 했을 때 이 말이죠. 그래서 시간인데 주절의 주어랑 의미상의 주어인 주절의 주어랑 관계 따져보니까 능동이죠. 그래서 ing 써줬고요. 마주쳤다는 과거라서 ran을 썼습니다. 자, 없었기 때문에 원인 나타내고 있는 부사인데 주절의 관계, 주절의 주어랑 관계 따져보니까 능동이죠. 가진 행동을 하잖아요. 그래서 having. 잠자리에 들었다 과거라서 went. 됐죠? 뭐뭐 하면서 부대 상황이죠. 주절과의 관계 따져보면은 능동. listen은 수동이 뭐 있을 수 있습니다만 거의 능동이고 들었죠. 그 다음에 진행 시제라서 be동사 플러스 ing 썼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because는 원인이죠. 그죠? 이건 뭐 하는 동안이기 때문에 뭐 시간이나 부대 상황이죠. 자, 관계를 따져봅니다. 자, 그들이 원하죠. 능동이니까 ing고, 그 다음에 과거라서 played 썼습니다. 그 다음, 여기. 자, 시간인데, they랑 관계를 따져보니까 능동이죠. 여행을 하죠. 그 다음에 과거라서 notice 써줬죠. 자, 뭐 여러 가지가 원래 있어요. 관계, 그 주절의 주어랑 관계에 따져서, 의미상의 주어인 주절의 주어랑 관계에 따져서 능동이 수동이 판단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고요. 주절의 시제랑도 비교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시제보다 더 빠른 경우는 having pp를 씁니다. 부정문일 때는 앞에 not을 써줍니다. 알겠죠? 그 다음.
선생님, 이거 배터리 전원이 부족하대요.
네. 네. 자, 다음 보겠습니다. 자, 비인칭 독립분사구문은 뭐냐면, 이건 이제 간단히 말하면 숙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보세요. 이런 경우입니다. 보세요. 용어 정리해 드릴게요. 자, 부사절 접속사가 있었어요. 뭐, when, before, after, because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주어 동사가 있었어요. 이때 이제 A랑 A랑 똑같을 때, 똑같으면은 똑같잖아? 그러면 그냥 ing였어요. 아까처럼. 알겠어요? 의미상의 주어가 같다는 거죠. 근데 다를 때가 있죠. 그러면은 A를 내려서 써줘야 돼요. 이렇게. 주어 쓰고, 이제 I, 뭐 관계 능동이면은, A랑 A랑 관계 능동이면은 ing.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거든요. 이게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독립분사구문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의미상의 주어가 다르면 앞에 써줘야 되는데 이때 이걸 독립분사구문이라고 그래요. 근데 얘는 안 썼죠. 그냥 frankly speaking 이렇게 하거든요. 얘는 뭐냐면 비인칭 독립분사구문은 뭐냐면 이 주어가 얘랑 달라요. 분명히. 하지만 뭔지 몰라요. 그럼 쓸 수가 없어요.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자, 봐봐. 예를 들어서 일반적으로 말해서 남자는 여자보다 수명이 짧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답이 뭐냐면 generally speaking, 그죠? 남자는, 그죠? 남자는 여자보다 수명이 짧다. 그러면은 남자들이 삽니다. 자, generally speaking 했고 남자들이 삽니다. 그죠? 더 짧게 삽니다. 그죠? 여자보다. 보기 좀 이상한데? 잠깐만요. Men live shorter than women live인데? lives가 아니라 live인데? 아무튼 이제 이건 봐보세요. 중요한 게 이게 아니고 봐봐. Generally 없다 생각해 봅시다. 말하는 사람이 이 남자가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말해서 남자들이 이렇게 여자보다 짧게 산다고 했는데 말하는 게 이 남자는 아니에요. 남자라고 한다면 이 남자들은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되는 거죠. spoken이 돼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의미상의 주어가 달라. 써줘야 돼. 근데 몰라. 누군지 몰라. 그래서 안 쓰는 거야. 이게 비인칭이라는 거죠. 우리가 그 비인칭 주어 배울 때도 주어를 쓰긴 써야 쓰긴 쓰는데 뭔지 잘 몰라서 쓰는 게 비인칭 주어잖아요. 가리키는 게 없거나 모호할 때 쓰는 게 비인칭 주어거든요. 얘도 이제 비인칭이야. 쓸 수가 없었어. 알겠죠 말인지. 이게 이제 주어는 다르지만 못 쓰는 경우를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런 일반 사람들일 수도 있고요. 누군지 모를 수도 있고요. 알겠죠? 그 비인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는 그냥 숙어로 외우시면 돼요. 다시 말하면 frankly spoken은 없어요. Frankly speaking, generally speaking 이렇게만 있다 이거죠. 뜻만 외우시면 돼요. 알겠죠 말인지? 그래서 뭐 솔직히 말해서, 일반적으로 말해서, 엄격히 말해서, 대략으로 말해서, 뭐뭐에서 말하자면, 뭐뭐에서 고려하면, 뭐뭐 판단컨대, 뭐뭐로 보아서 이런 뜻입니다. 그냥 숙어로 외우시면 된다는 거. 알겠죠? 됐죠? 아래 풀겠습니다.
아, 여러분, 여러분, 이거 선생님이 잘못 썼어. 좀 생각을 해봤거든. 이게 지금 이게 맞다고 생각하면은 이렇게 하면 되겠다. 원래 자, live가 여러분 살다는 뜻인데 live가 목적어로 life를 취할 수도 있어요. 어떤 삶을 살다. 그럼 여기다가 lives 라고 써주면 돼요. 알겠죠? 이게 목적어야. 사람, 남자들이 삶을 삽니다. 더 짧게. 또는 더 짧은 삶을 삽니다. 괜찮겠다. 이 shorter랑 lives 바꿔주고 men live shorter lives than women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러면은 이제 주어진 대로 맞을 수 있겠어요. live가 자동사로서 살다도 되지만 타동사로서 목적어를 취할 수도 있거든요. live a life라는 표현이 있어요. 똑같죠, 어찌 보면. Dream a dream 이런 표현도 있어요. 그렇게 쓰면은 다 쓸 수 있겠다. 자, B 풀겠습니다. B랑 C.
자, 같이 보겠습니다. 자, 그녀의 나이를 고려해 보면 이기 때문에 considering 그녀의 나이니까 her age. 자, 건강하다니까 healthy 쓰면 되겠죠. 자, 뭐뭇으로 보아서 자, 뒤에 이제 he's sweating 이거는 절이잖아요. that을 써야 되죠. 그래서 seeing that, 그죠? He's sweating 진행 시제죠. 그 다음에 nervous 됐죠? 대략적으로 말해서 roughly speaking 걸린다 시제 현재죠. takes 그 다음에 끝내다니까 finish. 엄밀히 말해서 strictly speaking 그 다음에 theory가 이론이죠. wrong 틀린. 뭐뭐에 대해 말하자면 speaking of죠. 그 다음에 뭐뭐 할 것이다. be going to 써줬고요. 메리가 타동사로서 목적어 바로 치겠죠. 메리. 그 아래 거는 이제 그냥 그 독립 비인칭 독립 분사구문만 써주면 되죠. 일반적으로 말해서 generally speaking, 솔직히 말해서 frankly speaking, 뭐뭘 판단컨대 judging from 됐죠? 네. 자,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일종의 부대 상황이라고 합니다. 부대 상황인데 동시에 일어난다고 하잖아요. 부대 상황이라고 하는데 이런 뜻이에요. 이게 이제 with 다음에 명사 쓰고 분사를 쓰는데 이 명사가 뭐뭐 한 채로라는 뜻입니다. 근데 보시면 이 둘의 관계를 따졌을 때, 그죠? 능동이냐 수동이냐를 따져야 돼요. 능동이면은 ing, 수동이면은 과거 분사를 쓰면 돼요. 근데 이제 능동 수동이 아니라 진행이냐 완료냐도 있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ing, pp거든요. 알겠죠? 그래서 자, 보세요. 나는 뭐 이렇게 내 팔을 이렇게 접은 채로 이 말이죠. 이렇게 팔을 겹친 채로 팔 입장에서는 겹친 거죠. 그래서 당한 거니까 folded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알겠죠? 가리고 가볼까요? 그는 TV를 켜둔 채 잠들었다. 그러면 이 부분을 이제 써줘야 되겠죠? 그럼 먼저 he fell asleep 그죠? 그 다음에 with TV를 켜둔 채. 근데 TV는 어때요? 켜진 거죠. 관계 수동이죠. 관계가 수동이기 때문에 turned on. Turn on이 켜다인데 켜진 거니까. 됐죠? 바로 풀겠습니다.
자, 이런 거 풀 때 좀 어려운 점이 뭐냐면 진행입니다. 수동 같은데, 느낌이 수동 같은데 진행의 느낌이 있다면 ing 써주는 게 좋아요. 자, 일단 볼게요. 자, 보세요. 자, 다리를 꼰 채인데 다리 입장에서 꼬여진 거죠. 수동입니다. 그래서 과거 분사를 써줍니다. 간단하죠? 그 다음 눈이 감긴 거죠. 그 감기 수동이기 때문에 과거 분사 써주면 되는데, 알겠어요, 뭔 말인지? 여러분 이거 조심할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이런 단어 쓸 때 누구의 다리인지 누구의 눈인지 이런 거 써주셔야 돼요. 안다면. 그 다음 자, 꼬리를 흔들면서인데 이게 헷갈려. 봐봐. 선생님 꼬리는 꼭 흔들어진 거잖아요. 수동 아닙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지금 흔들리고 있죠. 계속 이렇게. 그러니까 이 wag라는 단어도 그 목적어를 취할 때도 있지만 자동사로서 그냥 흔들리다 할 때도 있단 말이죠. 자동사일 때가 있어요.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건 진행으로 봐야 돼요. 그래서 ing입니다. 이런 걸 좀 잘 푸셔야 돼요. 그 다음 눈이 고정이 된 거죠. 그래서 수동이니까 이제 fixed. 이건 딱 봐봐. closed나 fixed는 움직이지 않죠. 눈 감긴 것도 움직이지 않죠. 이거는 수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꼬리를 친다든지 이런 것들은 어때요? 진행이죠. 이게 좀 다르죠. 이것도 보세요. 경호원들을 뒤따라오면서 follow가 뒤따르다야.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진행이죠. 알겠어요? 뭐 능동을 봐도 되겠지만 능동이랑 진행은 동시에 일어나는 겁니다. 그 다음 망토를 휘날리면서인데 선생님 망토 입장에서 휘날려진 거 아닙니까? 할 수도 있지만 휘날리고 딱 휘날리고 가는 게 아니라 계속 휘날리면서 가는 거죠. 이것도 이제 웨이브가 휘날리다라는 자동사가 있어요. 그래서 이건 진행으로 봅니다. 그래서 waving입니다. waved가 아니라. 망토가 딱 휘날린 상태에서 그대로 가는 게 아니죠. 계속 휘날리죠. 그 다음 개가 앞장서면서 능동 또는 진행인 거죠. 알겠어요? 그래서 ing입니다. 알겠어요? 여기까지. 자, 과제는 오늘 배운 거 워크북이고요. 그 다음에 오늘 배운 거 단어 마무리 지금 풀겠습니다.